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7월 학력평가 본 날입니다. 많이 학생들이 지쳐있다는 생각이 막 들었어요. 제 학생의 경우는 내신 시험 막 끝난 지 얼마 안 되기도 했고, 근데 연이어서 학력평가 봤으니까. 그리고 6월 모의평가를 봤던 모든 학생들에게 성적표가 <laughs> 나온 날이기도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여러 가지로 지쳐있는 가운데서 시험 보는 여러분들을 오늘 목격했습니다. 그러면서 여러분들이 막 갈팡질팡하는 모습이 막 느껴졌어. 선택 과목 이렇게 끌고 온 지도 거의 반년이 돼가는데도 불구하고 확신을 못 갖는 느낌도 들었고, 왜냐면 6월 모의평가 성적표도 받았지, 오늘 또 시험도 보지, 뭐 이러니까 그런 생각이 들었을 텐데요. 뿐만 아니라 평가원 시험과 달리 학평이니까 나중에 볼까 막 이런 마음도 있는 것 같더라고. 근데 시험 볼 때 그 안에서 의미를 찾고 진짜 진지하게 해야 되는 게 맞습니다. 그게 어떤 기관 주관으로 문제가 나오건 간에 이 전국 단위로 이렇게 다 같이 보는 시험의 의미를 찾는 것은 뭐 의미가 없다고 말할 수가 없어. <laughs> 그래서 진짜 진짜 중요한 시험을 보았고, 제가 이 다시 다시 보기라고 하는 말로 시작을 하는 이유는 지칠 때가 되었거든. 모든 수험생들에게 지칠 때가 되었습니다. 한 반 정도 열심히 달려왔는데 그 결과가 만족스럽지 않은 학생들이 훨씬 많을 거거든. 그래서 이런저런 생각들이 많이 들고 집중하기 어려울 때인 거 압니다. 그래서 아마 덜 집중하고 방황하고 이런 학생들도 있을 거야. 지금 다시 다시 시작하는 마음으로 하잖아? 그럼 분명히 좋은 결과 있습니다. 지금부터 새로운 마음으로 다시 시작하는 학생이 3월, 1월에 다시 <gasps> 열심히 하겠다라고 하는 학생의 반의 반도 안 되거든. 그때 내가 정신 차려서 진짜 다시 다시 처음 3월이다 1월이다 라고 하는 생각으로 힘내보는 거야. 그 말을 진짜 가장 해주고 싶었습니다. 이제 여름이 돌아오잖아. 이 여름을 누구보다 의미 있게 잘 지내는 게 진짜 중요한 거거든. 사실은 오늘 7월 이 학력평가를 통해서는 여러분이 조금 자신감 갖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어. 진지하게 시험에 임했다면. 그래서 힘내셨으면 좋겠고요. 5개 단원에서 아주 골고루 출제가 되었습니다. 문제 난이도를 따져보자면 저는 아주 고난도는 아니었다고 생각하지만, 자, 한번 볼까? 5개 단원에서 골고루 나왔고요. 문항 분석이 필요한 문항들을 굳이 찾아보자면 2번 문제, 그 사회조사과정 문제 오랜만에 나왔고, 독립변인 2개, 종속변인 하나인 그런 형태로 사례에 적용시키는 문제 나왔기 때문에, 또 연구 대상자 분류하는 표가 나와서 조금 헷갈리게 만드는 측면이 있기도 했었고, 그리고 생소한 선지들이 있었으니까 면밀하게 분석해 보는 필요가 있었겠고요.
15번 문제 정말 재밌는 문제였습니다. 이 사회 이동, 사회 계층표 문제가 최근에 정말 다양한 형태의 뭔가 게임을 뭔가 놀이하는 듯한 그런 문제들이 많이 출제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틀렸다고 하더라도 다시 한번 보는 분석이 필요한 문제들이었고, 자, 표문제 세 문제 이렇게 나왔습니다. 뭐 인구 부양비, 임금 격차, 사회보장제도, 평가원에서 줄곧 작년부터 올해까지 줄곧 이 세 문제를 표문제로 내고 있죠. 이번에도 역시 나왔고, 자, 여러분 중요한 건 이 시간 안에 푸는 것도 아직은 어려운 것 같습니다. 이제 막 수능 특강 끝냈고 수능 완성 막 진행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개념 정리하고 문제 적용하는 과정에 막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30분 안에 뭐 20 몇 분 안에 이 표 문제, 제가 아무리 난도가 평가원 문제에 비해서 훨씬 쉬운 편이다라고 이야기하더라도 시간 안에 푸는 데 있어서는 많이 어려움이 있었을 거라고 생각해. 근데 과정입니다. 과정. 예, 그래서 이 문제들 분석 철저히 하시고 해설 꼼꼼히 해드릴 거예요. 철저히 분석하시고 앞으로 수능 완성 실전 모의고사라든가 또는 파이널 만점 마무리, 그리고 작년에 있었던 그런 문제들, 작년 기출 문제들 풀어보면서 시간 안에 풀이하는 것들은 충분히 여러분이 달성할 수 있을 거예요. 실력이 쌓이는 만큼 시간을 단축할 수 있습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또 하나 문제 풀 때 뭔가 잘 안 풀리는 게 있으면 막 거기에 막 계속 끝까지 해낼 테야 하지 말고 일단은 뒤로 쭉 끝까지 가서 뒤에 문제들이 더 쉬운데 못 풀 수도 있잖아. 그럼 안 되잖아. 그러니까 일단은 쭉 밀고 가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아무튼 더 힘내야 할 때야, 힘내야 될 때야 진짜. 예, 힘내시고요. 자, 해설 강의 잘 활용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1번부터 끝까지 화이팅!